2025년형 디펜더 UAV가 마침내 공개되었으며 이미 방위 산업과 항공 분야 전반에 걸쳐 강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차세대 무인 항공기로 설계된 디펜더 UAV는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 속도, 스텔스 성능을 모두 갖추며 현대 공중전의 수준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첨단 복합 소재와 진보된 공기역학 설계로 제작된 기체는 놀라울 만큼 가볍지만 매우 견고하며 고강도 기동과 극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 RCS를 구현한 스텔스 설계 덕분에 적진 깊숙한 곳에서 은밀한 정찰, 정밀 타격, 정보 수집 임무를 수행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매끄러운 동체, 수납식 착륙 장치, 뒤로 젖혀진 날개 구조는 공기역학 효율을 극대화하여 기존 UAV보다 더 높은 속도와 장거리 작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차세대 터보제트 엔진과 하이브리드 전기 시스템이 결합되어 추진력을 유지하면서도 뛰어난 연료 효율을 제공하며 감시 모드에서는 30시간 이상 체공 가능하고 최고 속도는 마하 0.5에 달합니다. 디펜더 UAV는 완전 모듈식 payload 시스템을 채택하여 임무 성격에 따라 빠른 재구성이 가능합니다. 고해상도 전자광학, 적외선, EO, IR, 센서, 합성 개구 레이더, SAR, 전자전, EW, 장비, 정밀 유도 무기 등으로 수시간 내에 전환할 수 있어 진정한 다목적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체에 탑재된 AI 보조 임무 제어 시스템은 복잡한 지형을 자율적으로 항법하고 위협을 회피하며 유인 전투기나 다른 드론들과의 편대 운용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암호화된 안전 통신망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 UAV는 조종사 개입 없이도 이륙, 임무 수행, 착륙이 가능하지만 지상이나 해상 통제센터에서 언제든 원격 조종으로 개입할 수 있습니다. 2025 디펜더 UAV는 생존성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미사일 위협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flare 또는 chaff를 즉시 투발하는 첨단 대응 장치가 탑재되어 있으며 적 레이더를 교란하고 통신을 방해하는 전자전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강력한 방공망 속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고고도 비행 능력과 스텔스 성능의 결합은 적에게 탐지되거나 표적이 될 확률을 극도로 낮춥니다. 강화 복합재 기체의 구조는 거친 착륙이나 장기간 배치에도 유지보수 부담이 적어 긴급 대응 임무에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디펜더 UAV는 방어와 공격 작전 모두에 있어 판도를 바꾸는 무기입니다. 국경 감시, 해상 초계, 장거리 타격, 재난 발생 후 피해 평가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위성 데이터와 실시간 클라우드 기반 정보망과의 연동 덕분에 지휘관과 작전 기획자는 끊김없는 상황 인식을 확보할 수 있으며 이는 디펜더 UAV가 디지털 전장 환경 속에서 다른 전력들과 데이터를 즉시 공유하여 작전 우위를 보장하도록 합니다. 스텔스, 장시간 체공, 적응성, AI 기반 시스템을 모두 갖춘 2025 디펜더 UAV는 지금까지 개발된 무인 플랫폼 중에서도 최정상급 성능을 자랑하며 앞으로의 공중전과 감시 작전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할 것입니다.
IA Car Review는 이 기체가 실전 배치되는 순간까지 모든 발전 상황을 추적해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